이 건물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건물인데, 지금 제가 영상을 촬영했을 때 점심시간이 약간 지났었어요. 그런데 처음 촬영하러 갔더니 사람들이 어우 엄청 많습니다. 여기 지나간 사람이 엄청 많았었는데 지금도 제가 영상을 촬영하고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웨이팅 하고 있어요. 그 주변에 왜 그랬다 보니까 제일 가까운 식당이에요. 에스디아이에서. 그리고, 어, 이곳에서 이제 맛도 괜찮다 보니까 식당이 엄청 잘 됩니다. 이곳에서 나오는 월 수익만 갖고도, 어, 대출 이자를 내겠죠. 그리고 나머지 이제 임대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수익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이 소개시켜 드리는, 어, 상가주택에서 어, 앞으로 쭉 가면은 바로 여기가 삼성 에스디아이 사업장이죠. 삼성 에스디아이 사업장은요, 어, 삼성에서 이제 사육파이 원통형 배터리 부분을 지금, 어, 개발하고 있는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.